발로 뛰며 취재하는 현장 고발입니다. 알리, 테무 같은 중국발 해외 직구, 저렴한 가격을 무기로 이용자를 급격하게 늘려가고 있는데요. 그런데 어린이용 제품에서 유해물질이 검출되는가 하면 소비자에게 불리한 불공정 약관이 잇따름에 따라서 정부가 시정 조치에 나섰습니다. 문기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와 테무 등으로 대표되는 중국발 해외 직구. 최근 성장세가 무섭습니다. 국내 해외 직구 시장에서 지난해 미국을 넘어 1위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다양한 제품을 저렴하게 판매하기 때문입니다.
간편하게 빠르게 쓸 수 있는 그런 잡다한 물건들을 많이 사는 것 같아요. 일상에서 살 수 있는 물건들을 조금 많이 싸게 접할 수 있는데.
알리 한두 번 이용해 본 적 있어요. 중국산으로 많이 쓰는 핸드폰 케이스나 필름 같은 거 위주로 좀 구매를 했었어가지고.
문제는 중국발 해외 직구 제품의 안전입니다. 중국 해외 직구 플랫폼에서 판매한 한 어린이용 우산입니다. 서울시의 안전성 검사 결과 유해물질인 프탈레이트계 가소제가 기준치보다 최대 476배나 초과 검출됐습니다. 이 어린이 우산에서 검출된 유해물질은 불임, 조산 등 생식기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신체 발암 가능 물질입니다. 이 우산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어린이용 양산, 캠핑의자, 피크닉 매트 등 시험 대상 제품 15개 중 7개가 유해물질의 국내 기준치 초과로 부적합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런 성분들은 어렸을 때 아이들한테 노출되면 그 생식 기능과 또 피부 질환, 호흡기 질환 같은 것을 일으킬 수가 있어서 굉장히 심각한 그런 성분들입니다.
이렇게 유해물질이 검출돼 국내에 판매 차단 조치가 이뤄진 건 1,900여 건을 넘습니다. 정부가 올해 5월부터 해당 플랫폼의 판매 차단을 요청했는데 반년 만에 2,000건에 이른 겁니다. 유해 제품뿐만 아니라 소비자에게 불리한 이용약관 독소 조항도 잇따라 발견되고 있습니다. 구매자와 판매자가 위험을 전적으로 감수해야 한다거나 플랫폼 사업자는 사용자 간 법적 책임과 무관하다는 등의 조항이 버젓이 적힌 겁니다. 이 밖에 개인정보를 무제한적으로 수집하는 등 공정거래위원회가 47개의 불공정 약관을 확인하고 시정 요청했습니다.
외국 사업자가 국내 소비자를 대상으로 영업을 하려면 최소한 국내 수준의 소비자 보호 의무를 이행해야 하고 국내 법령을 준수해야 한다는.
한편 위해 제품 정보 등은 소비자24 또는 소비자 위해감시 시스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KTV 문기혁입니다.